특정 부분을 비교하는 겁니다. 여기 ABCD에서 0번, 0부터 2까지가 AB랑 같은지, 그리고 여기서는 ABCD라는 문장에서 1부터 2까지 이게 B랑 같은지 이걸 비교하는 건데, 그러면 일단 이 첫 번째 테스트 케이스에서 <clears throat> 0부터 2까지면 0, 1, 2죠. 0, 1, 2번 인덱스면 ABC네요. 근데 AB랑 같죠. 이게 0, 1, 2를 센다고 해서 ABC랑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거를 이렇게 해야죠. A, B, C, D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인덱스는 설명할 때 0, 1, 2, 3, 4 이런 식으로 칸 단위로 쓰곤 했는데 이게 아닙니다. 0, 1, 2, 3, 4, 5 이거예요. 그러면 2부터 2까지잖아요. 2부터 2까지면은 이 부분인데 당연히 아무것도 없는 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빈칸으로 나온 거고, 아시겠죠? 그러면 이것도 우선 필요한 것부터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1이랑 0이랑 판단해야 되니까 일단 bool 타입을 먼저 만들어 놓고, 타입이 아니라 타입, 그 다음에 true는 1로 해놓고, 잠깐만, 이거 색깔 나중에 바뀌면 그때 바꿀게요. 이런 식으로. 이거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또 하다 바뀌면, 색깔 바뀌면 그때 바꾸면 되죠. 문장의 길이를 비교해야 되니까 가져오고요. 길이 구하는 거. 아, 이제 함수만 만들어 보면 되겠네요. 이 함수는 bool 타입으로 만들 거고, true return, 그리고 얘는 문장이니까 그리고 얘는 시작 지점, 얘는 끝 지점이니까 end라고 할 거고, 얘도 문장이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String 내부에서 start부터 end까지 얘랑 같냐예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길이 구해보죠. 바뀌었네. 이런 식으로 길이 먼저 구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string 2의 부분, 특정 부분의 길이가 맞는지 확인하려는 건데, 그 문장의 길이가 비교하려는 문장의 길이보다 길다. 그러면 비교 못하니까 false return 해줘야 되고, 그러면 이제 로직을 만들어야 됩니다. 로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int j는 0이라고 해놓고 for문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tart부터 end까지 1씩 증가하면서 j가 증가, 안쪽에서 j를 증가해 줄 건데, 자, 이거 어떻게 돌아갈까요? 그냥 i 값은 1 증가하고 j 값도 그냥 1씩 증가하겠죠. 똑같이 1씩 증가하는데 동시에 증가시키는 도중에 이렇게 할 겁니다. 만약에 string의 i번째랑 string 2의 j번째가 다르다.
그러면 false를 리턴할 겁니다. 우선 문법적인 오류는 없습니다. 그러면 왜 i랑 j를 따로 돌릴까요? 보시면 i는 string 긴 문장의 긴 문장 비교 대상의 문장 인덱스를 담당하고 있고요. J는 특정 부분이 되는지 확인하는 문장의 인덱스를 담당하고 있죠. 자, 그러면 i 값은 변해야 돼요. 그리고 j 값은 변하면 안 되죠. I 값의 시작은 여기서 정하잖아요. 시작과 끝. 대신에 이제 j 값의 시작은 0부터 해야 되죠. 이런 거예요, 그냥. 여기에 지금 A, B, C, D null은 생략하고 그 다음에 A, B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얘가 비교하는 문장이잖아요. 0, 1. 이 문장이 이 문장의 특정 부분이랑 맞는지 비교하려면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해되시죠? J가 1일 때도 이런 식으로 비교해야 되니까. 그러면 테스트 케이스를 한 개만 더 늘려볼게요. 일단은 얘는 범위를 1부터 4까지로 하고 그러면 여기도 1, 여기는 D죠. 문제 조금 오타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좀 다르게 BCD라고 한번 해봅시다. BCD. 왜냐면 1부터 4까지니까. 실행하면 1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비교하려는 특정 부분이 되는 문장이 좀 더 긴 경우 그때도 한번 확인해 보죠. 얘는 그러면 0부터 이런 식으로. 자, 이 경우에는 string 2가 string 1보다 더 길잖아요. 여기는 여기도 바꿔야지. 그러면 당연히 0으로 나와야 되는 거고. 왜냐면 여기서 걸릴 거니까. 그래서 0이 나온 거고요. 어차피 한 칸씩 밀고 있어요. 한 칸씩 미는 건 같은데 두 문장에 있어서 시작과 끝이 다르기 때문에 i값과 j값을 따로 정한 거예요.